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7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20페이지에 있습니다. 창세기 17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너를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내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아멘. 오늘부터 11월 한 달간은 우리 창세기에 기록되어 있는 족장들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그 첫 시간인 오늘은 우리가 믿음의 조상이라고 잘 알려져 있는, 불려지는 그런 아브라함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보시면 창세기 12장서부터 25장까지에 걸쳐서 아브라함에 대한 이야기가 쭉 기록되어져 있고요. 그 안을 들여다보면 너무나도 유명한 아브라함의 가나안 이주, 또 소돔과 고모라에게 임한 하나님의 심판, 그리고 이삭을 번제물로 바친 일들을 비롯하여 참으로 다양하고 풍성한 사건들이 그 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누군가 저에게 창세기 12장에서부터 25장까지 아브라함과 관계되어 있는 그 다양한 사건들 가운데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핵심적인 사건을 하나 뽑으라고 한다면요, 저는 주저없이 오늘 본문으로 읽은 이 창세기 17장의 말씀을 뽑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이 많이 있는데 그 많은 말씀들 가운데 가장 위대하고 가장 멋있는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보통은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서 아브라함의 이름이 바뀐 것에 대해 많이들 주목하십니다. 본문 3절부터 4절을 보시면요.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존귀한 아비라는 뜻의 아브람이라는 이름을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축복에 걸맞는 아브라함, 열국의 아비라는 뜻의 이름으로 바꿔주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 이후에 하나님은 다시 한번 아브라함에게 땅과 자손의 복을 약속하신 다음에 이어서 언약의 표징인 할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10절부터 11절을 봅니다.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이처럼 오늘 본문 말씀을 얼핏 보게 되면 아브라함의 변화된 이름과 또 언약의 표징인 할례가 마치 메인 주제인 것처럼 보여집니다. 하지만 앞뒤 내용과 연결해서 오늘 본문을 보시게 되면 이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고 아주 핵심적인 메시지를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데요. 그것을 위해서 먼저 우리가 창세기 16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6장을 보시면 맨 처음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여종인 이집트 여인 하갈이 소개된 다음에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 하갈을 대해서 한 이야기가 이어지게 됩니다. 창세기 16장 2절부터 3절을 봅니다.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10년 후였더라. 자, 뒤에 가면 이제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사래의 이름도 사라라고 하나님께서 바꾸어 주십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편의상 사라라고 제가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에서 보신 것처럼 아브라함의 아내였던 사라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출산을 허락하지 않으신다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근거는 바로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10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임신하지 못한 것, 이것을 통해서 사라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출산을 허락하지 않으신다라고 믿게 됩니다. 이에 그녀는 아브라함에게 이 믿음을 가지고 여종 하갈을 이제 언급하면서요, 자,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더는 신뢰하지 말고 우리 식대로, 우리가 우리의 계획대로, 우리의 방법대로 아이를 갖자라고 제안을 합니다. 그래서 자기보다 더 젊은 여종인 하갈을 아브라함에게 주어서 그 하갈을 통해서 아들을 얻자, 아이를 얻자라고 아브라함에게 제안을 하고요. 아브라함은 별다른 고민 없이 아내의 제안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10년이라는 시간은 생각하기에 따라 길지 않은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으로부터 약 4,000년 전 맨파워가 가문의 중요한 재산이요 또 명예였던 그런 아브라함 시절에는요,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10년이 아니라 1년의 기다림도 아마 무척이나 길게 느껴졌을 겁니다. 그러니 여종 하갈을 통해서라도 자녀를 얻고자 했던 아브라함과 사라의 이 간절한 마음을 우리가 그 당시 배경을 이해할 때 아주 이해 못할 것은 아니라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지금 아브라함과 사라가 가지고 있는 이 간절함과 답답함보다 사실 더 중요한 문제는 뭐냐면요, 사라가 이야기하는 지난 10년 동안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침묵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이 창세기 12장에서 딱 한 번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축복의 약속을 툭 던져주고 난 이후로 아무 말 없이 10년 동안 침묵하셨다면, 창세기 12장부터 15장까지 하나님께서 전혀 그들에게 나타나지도 않으시고 말씀 한마디 건네주지 않으셨다면 저들의 답답함과 또 저들의 불순종을 우리가 어느 정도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실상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지난 10년 동안 침묵하지 않으셨습니다. 때에 따라 아브라함에게 도움이 필요할 때, 그에게 위로가 필요할 때 하나님은 조금도 지체하지 않으셨습니다. 창세기 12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임한 가뭄을 피하여 이집트로 간 일이 나옵니다. 거기서 이집트 왕 파라오에게 그만 자신의 아내를 빼앗길 위기에 처하고 마는데요. 여러분, 그때 누가 아브라함을 구원해 주십니까? 누가 아브라함의 가족을 구원해 주십니까? 예, 하나님께서 친히 이집트에 재앙을 내리사 아브라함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창세기 13장에서 조카 롯이 아브라함을 떠나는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사 허전해진 그의 마음을 위로해 주셨고요. 그가 바라보는 동서남북 사방의 모든 땅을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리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창세기 14장에서는 가나안 왕들과 벌어진 그 전쟁 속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승리를 안겨주었고요. 무엇보다 창세기 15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직접 나타나셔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인물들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거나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사람들이 여럿 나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1대1로, 그것도 정식으로 계약 절차를 거쳐서 언약을 맺은 인물은요, 아브라함이 유일하다는 겁니다. 즉 창세기 16장에서 사라가 푸념하듯이 한탄하듯이 이야기하는 그 10년의 기다림 속에서 하나님은 결단코 침묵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를 그냥 내버려 두시거나 아브라함의 가정을 나몰라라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으셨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창세기 16장에 와서 어떻게 아브라함과 사라는 그동안 경험했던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를 기억하지 못했을까요? 오늘 우리에게는 평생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그런 놀라운 기적과 놀라운 체험을 거듭해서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어째서 그들은 창세기 16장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저렇게 쉽게 저버릴 수 있었을까? 그 이유는요, 두 사람 모두에게 그만한 믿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창세기 16장의 아브라함과 사라에게는요, 10년 동안 기다릴 수 있는 넉넉한 믿음, 자신의 처지와 환경보다도 하나님의 약속을 더 우선하고 신뢰할 만한 믿음이 그들에게는 아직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전혀 여쭈어 보지도 않고 그저 자기들 멋대로 하갈을 통해 이스마엘을 얻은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그로부터 13년이 지나 아브라함이 99세가 되는 창세기 17장에 와서도 13년 전과 비교했을 때 별반 상태가 달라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창세기 17장 15절부터 16절을 봅니다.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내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브라함에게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은 여주인이라는 뜻의 사래라는 이름을 열국의 어미라는 뜻의 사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시는 축복에 걸맞는 이름으로 바꾸어 주신 겁니다. 그런데 이에 대한 아브라함의 반응이 어떠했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19절입니다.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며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 지금 사라를 향한 하나님의 축복에 대하여 아브라함이요, 어떻게 반응합니까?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떤 이런 식의 확신이나 신뢰의 대답이 아니라 감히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비웃고 조롱합니다. 100세 된 사람이 어떻게 아들을 낳을 수 있겠냐며, 그런 세상의 상식도 모르냐며 하나님을요 지금 무식한 사람 취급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20절을 다시 보세요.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요? 13년 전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일방적으로 어기고 하갈을 통하여 이스마엘을 얻고 난 뒤로부터 지금까지 아브라함은요, 자신의 선택과 결정에 대하여 전혀 거리낌이 없었다는 뜻입니다.
앞서 말했듯이 창세기 15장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맺었던 언약은 인류 역사상 전무후무한 엄청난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아브라함은 그렇게 중요한 언약을 맺어놓고도 그걸 어기고도 그것에 대한 죄송함이나 회개는커녕 일말의 가책조차도 느끼지 못한 채 뭐하고 있습니까? 오히려 하나님을 무식한 자라고 비웃고 조롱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그의 믿음이 남보다 더 뛰어나거나 정말 훌륭해서 자력으로 믿음의 조상이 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처음부터 믿음의 조상이 될 만큼 훌륭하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다 살펴보지는 않았지만 창세기 12장부터 25장까지 여러분 찬찬히 살펴보시다 보면 아브라함이 했던 순종보다 뭐가 더 많은지 아십니까? 불순종이 더 많습니다. 게다가 아브라함은 지금 우리가 본 것처럼요, 자신이 잘못을 하고도 불순종하고도 뭐가 잘못됐는지를 제대로 깨닫지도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은 보면 볼수록 정말 형편없는 인물인데 이런 그가 어떻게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을까? 그 비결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본문 1절 말씀을 다시 봅니다. 아브라함이 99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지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자신을 어떻게 소개하고 있습니까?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그런데 여러분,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라고 하나님이 선포하는 데서 끝나지 않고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이 사실을 믿을 수 있도록, 하나님을 전능한 하나님으로 믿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냐면 그에게 이후에 설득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를 설득하시는데 반복해서 사용하시는 단어가 있는데요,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2절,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5절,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6절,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7절, 내가 내 언약을 너와 및 네 대세 후손에게 세워서. 8절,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내가 거류한 이 땅을 주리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지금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을 수 있도록 설득하는데 어떤 단어들을 반복해서 사용합니까? 내가, 내가, 내가입니다. 내가, 아브라함아, 내가 내 언약을 너와 나 사이에 두겠다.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로 만들어 주겠다. 내가 너를 심히 번성하게 할 것이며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이 가나안 땅을 영원한 기업으로 주겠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열국의 아버지로 만들어 주신다는데 그에게 요구하시는 게 있습니까, 없습니까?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고 그를 믿음의 조상으로 만들어 주시는 데 있어서 그에게, 아브라함에게 어떤 노력과 실력도 요구하시지 않습니다. 심지어는요, 뭐도 요구하지 않냐면요, 그의 믿음조차도 하나님이 요구하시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하나님은 전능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는 모든 복은요, 전적으로 아브라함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남보다 믿음이 더 좋고 잘났다거나 아니면 무언가 하나님께 더 유익이 되는 일을 행한 대가로 인한 보상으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약속하는 모든 복은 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요, 은혜의 열매인 줄로 믿습니다. 때문에 아브라함의 전 생애를 통해서 증거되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은 그의 어떤 실수와 연약함에도 조금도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확인했듯이 창세기 17장에 기록된 하나님의 전능하심, 이 전능하신 선포는요, 아브라함의 실수와 무지와 조롱과 비웃음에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그래서요, 그런 아브라함의 실수와 무지와 조롱과 비웃음 때문에 결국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에서 낙오되고 맙니까? 그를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무산되냐 말입니다. 아니요. 하나님은 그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에게 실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가 아무리 믿음이 없고 어리석은 행동을 반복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아브라함아 너는 자격이 없다 라고 버리시거나 그를 저주하거나 심판하시지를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전능하심으로 아브라함의 약점과 단점을 품어주시고 고쳐내셔서 마침내 무명이었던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하나님께서 세워가십니다. 여러분, 이 모든 과정을요, 로마서 4장을 보면 이렇게 요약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로마서 4장 17절부터 22절입니다. 17절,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신 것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신이라. 아브라함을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우신 분은요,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이것보다 우리가 더 주목할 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믿는 아브라함의 믿음, 이 믿음이 어디서부터 왔냐 이겁니다. 이 믿음이요.
하나님을 전능하신 분으로 믿고 고백하는 이 믿음은 여러분, 아브라함의 자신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온 줄로 믿습니다. 창세기 12장에서부터 우리가 쭉 살펴왔듯이 하나님은 늘 아브라함과 함께 하시며 그가 요청하지 않아도, 그가 부르지 않아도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하나님께서 한량없이 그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17장에서는 하나님이 그에게 자신이 누군지를 설명하고 또한 설득하셨습니다. 이 설명과 설득이 언제까지 계속됩니까? 그가 믿을 때까지요. 아브라함 안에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깊게 뿌리내리고 자라고 열매를 맺어서 마침내 그가 믿음의 조상이 될 때까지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으로 그를 붙잡아 주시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보여주고 설명하고 설득합니다. 또 보여주고 설명하고 설득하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노력과 수고 덕분에 아브라함이 온전한 믿음을 갖게 되었다는 거 여러분 기억해 주시면서 계속해서 로마서 말씀을 봅니다. 18절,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또 믿었던 이 믿음 또한 어디서부터 왔습니까? 그렇죠. 아브라함이 스스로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고 보여주시고 설명하시고 설득하시고 붙잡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결과 만들어진 열매입니다. 무엇을 위해서 하나님이 그 수고를 감당하셨습니까? 그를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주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입니다. 19절입니다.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자, 우리가 성경에서 확인했듯이 아브라함은 86세 때도 사라의 임신을 믿지 못했고요. 그로부터 13년이 지나 99세가 되어서도 믿기는커녕 하나님의 약속을 비웃기까지 했었습니다. 그런데도 거기서 낙오되지 않고 마침내 100세에 아들 이삭, 사라가 낳은 아들 이삭을 품에 안을 수 있었던 비결은 아브라함이 잘나서가 아니라 그를 선택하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설명하고 설득하고 그에게 믿음을 불어넣어 주신 결과였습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은요, 로마서 4장 20절 이하의 말씀대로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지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을 수 있었고, 또한 하나님께서 그에게 약속하신 모든 것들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는 확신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의롭다 인정함을 받아 마침내 우리가 아는 믿음의 조상으로 우뚝 세워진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아무것도 내세울 것이 없었던 무명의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만들어준 믿음은요, 그의 실력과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돌보심과 은혜의 결과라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창세기 17장이 전해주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메시지는 아브라함에게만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고 고백할 수 있었던 믿음 역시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선물이고요, 여기에 더하여 우리가 죄에 빠지고 유혹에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믿음 또한 하나님께서 예배를 통하여 기도와 말씀을 통하여 날마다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잠언 24장 26절은요, 이 사실을 우리에게 이렇게 확증시켜 줍니다. 한번 보세요. 대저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려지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영원한 패배란 없습니다. 우리의 실수와 넘어짐에 대한 하나님의 인내와 신실함과 하나님의 은혜는 무한합니다. 어떤 경우에도 우리가 어떤 상황과 처지에 처하더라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얼굴은 결코 가려지지 않습니다. 그래서요, 하나님이 이렇게 전능하시고 이렇게 무한한 사랑과 인내와 용서를 갖고 계시니까, 그러니까 대충 살아도 괜찮다는 겁니까? 적당히 신앙생활하며 세상에 한 발, 교회에 한 발 걸쳐가면서 요령껏 영적으로 게으르고 나태하게 살아도 문제될 것이 없다는 얘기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과 긍휼과 돌보심을 우리에게 거듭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서 전능하시며 우리의 성공 여부와 상관없이 반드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수 있는 분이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다가 고난을 당한다 하더라도 괜찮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더 사랑하고 더 용서하고 더 거룩하고 더 의롭게 살기 위하여 설사 이 땅에서 핍박과 박해를 당한다 하더라도 당황하지 말라는 겁니다. 좌절하지 말고, 그게 두려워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거나 세상의 권력자들 앞에서 벌벌 떨고 세상의 힘에 기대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세상에서 누리는 쾌락과 즐거움과 만족을 부러워하거나 그거 기웃거리지 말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이 넘어졌을 때, 그가 사방의 원수들로 둘러싸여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더 큰 능력과 더 깊은 은혜를 그에게 경험시켜 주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우리가 어려움 당할 수 있고요, 순종하기 위하여 어떤 고난도 우리가 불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인하여 당하는 고난, 어려움, 문제, 장애물 그 무엇도 여러분 실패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과 전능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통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주님의 제자교회 모든 성도님들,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 이 믿음 오늘도 붙드시고 또 날마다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믿음을 기대하면서, 은혜를 기대하면서 여러분 예배에 승리하시면서 기도와 말씀을 게으르게 하지 마시고 더욱 깨어서 전능하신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에겐 그 어떤 고난도 실패가 아니요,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 더 깊고 더 넓고 더 높은 하나님의 경륜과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을 수 있는 놀라운 기회가 됨을 이 시간 잊지 마시고 더욱더 하나님과 동행하시며 순종하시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